파라마한사 요가난다의 지혜. 어떻게 하면 언제나 행복할 것인가? 제2장 엉뚱한 데서 행복 찾기. 그 두 번째. 알래스카 추운 지방에 사는 한 사람이 캘리포니아 프레즈노에 사는 친구가 보내준 감미로운 포도를 맛보았다. 그 맛에 반해 다양한 포도가 생산되는 캘리포니아 프레즈노에 직장을 구해 알래스카를 떠났다. 프레즈노에 정착한 그 사람이 한 친구 집에 초대받았는데 그 집 젊은 부인이 먹음직한 포도 한 송이로 그를 대접했다. 그는 너무나 황송해서 허겁지겁 포도를 삼키며 말했다. 와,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제가 이 맛에 반해 알래스카를 떠났지 뭡니까? 그러자 부인이 말했다. 그렇군요. 원하신다면 날마다 여러 종류의 포도를 드릴 수 있습니다. 이튿날 아침 젊은 부인이 포도를 한 바구니 담아들고 알래스카 사람 현관 앞에 섰다. 그는 전날 먹은 포도가 아직 소화도 되지 않았지만 문 밖으로 뛰쳐나오며 부인이 들고 있는 포도를 보고 환성을 질렀다. 아, 이렇게 포도를 많이 주시다니 제가 참 복도 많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그러고는 예의상 부인 앞에서 포도 몇 알을 입에 넣었다. 하지만 뱃속에는 간밤에 먹은 포도가 아직 소화도 되지 않은 상태로 남아 있었다. 부인을 돌려보내고 그는 이글거리는 눈으로 포도송이를 흐뭇하게 바라보았다. 그리고 한 시간쯤 뒤 다시 포도를 먹기 시작했다. 그날 하루 종일 포도, 포도, 포도를 삼키고 또 삼켰다.
이튿날 아침 젊은 부인이 포도 바구니를 들고 알래스카 사람을 불러냈다. 그는 잠을 아직 덜 깬 상태로 약간 심드렁하고 짜증났지만 그래도 안면에 웃음을 띠고 부인을 맞으며 말했다. 어서 오세요, 부인. 이렇게 좋은 포도를 주시니 고맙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부인이 또 포도 바구니를 들고 나타났다. 반쯤 졸고 반쯤 웃으면서 알래스카 사람이 부인을 맞이했다. 부인, 매번 이렇게 포도를 주시니 참 좋은 분이십니다. 그런데 어제 주신 것이 아직 좀 남았습니다. 나흘째 되던 날 아침, 부인이 포도 바구니를 들고 알래스카 사람을 현관에서 불렀다. 그가 내키지 않은 마음으로 잠자리에서 일어나 웃지도 않고 부인에게 말했다. 아, 또 포도입니까? 고맙습니다만 어제 주신 포도가 아직 그대로 남았답니다. 하지만 부인은 다음 날에도 여전히 포도를 손에 들고 알래스카 사람을 불렀다. 그가 마치 유령을 보는 것처럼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서는 부인에게 소리를 질렀다. 부인, 또 포도입니까? 아이고, 하느님 맙소사. 포도, 포도, 포도. 돌아버리겠네. 그러자 부인이 웃으며 말했다. 드디어 당신이 포도를 싫어하게 됐군요. 잘 됐어요. 그래야 다시는 우리 집 소중한 포도를 탐내지 않을 테니까요. 아무리 좋은 것도 너무 많으면 좋지 않다는 사실을 전해주는 얘기다. 무언가가 아무리 즐겁다 해도 지나치게 탐닉하면 더는 즐거움이 아닌 고통을 안겨줄 것이다. 아무쪼록 기억하라.
먹고 자고 일하되 너무 많이 빠져들지는 마라. 그것이 아무리 당신에게 큰 즐거움이라 해도 지나치게 빠져들면 불행밖에 남지 않을 것이다. 당신에게 필요한 것과 당신이 원하는 것의 차이가 중요하다. 필요한 것은 얼마 되지 않지만 원하는 것에는 한계가 없다. 자유와 행복을 찾으려면 필요한 것만 챙기라. 원하는 것들의 끝없는 목록을 만들거나 가짜 행복이라는 도깨비 불을 쫓는 짓을 당장 그만두라. 행복의 조건을 바깥에서 찾으면 찾을수록 그만큼 행복을 덜 맛보게 될 것이다. 호사스러운 욕망을 품는 것이야말로 비참한 인생으로 가는 가장 확실한 길이다. 재물이나 소유의 노예가 되지 말라. 필요한 것들이라 해도 줄이라. 언제 어디서나 지속되는 행복을 찾는데 시간을 쓰라. 질병, 실패, 죽음 따위 어두운 그림자로 얼룩진 의식의 스크린 뒤에 불변, 불멸하는 영혼이 있다. 실체도 없이 변해버리는 장막을 걷어치우고 불멸하는 자신의 본질 위에 서라. 당신 안에 있는 불변과 고요 위에 자신의 변덕스러운 의식을 좌정시키라. 거기가 하느님의 보좌다. 당신의 영혼이 밤낮으로 끝없는 행복을 드러내게 하라. 자기 절제를 연습하고 단순하게 살면서 고상하게 생각하는 습관을 기르고 돈을 많이 벌더라도 될수록 덜 쓰는 방식으로 행복을 지킬 수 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더 잘 돕기 위해 할 수 있으면 많은 돈을 벌라.
다른 사람들이 풍요롭고 행복하도록 돕는 사람이 언제나 더 많은 도움을 돌려받고 그래서 갈수록 번영하고 행복해진다는 것이 인생의 불문율이다. 이것이 깨어지지 않는 행복의 법칙이다. 단순하고 검소하게 살면서 실제로는 더 부유해지는 것이 더 낫지 않겠는가.